자, 입사 후 자기개발 가능성.
일단은 제가
음,
하고 싶은 자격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, 뭐, TAT 1급, 뭐 전산세무 1급, 재경관리사 아직 많아서 이런 거를 다 제 걸로 만들고 싶어서 자기개발 입사 후에도 이것을 따기 위해서 자기개발은 계속 될 것 같습니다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.
음, 음. 아주 좋아. 좋은데, 몇 명이 이렇게 얘기할까?
아, 대부분 자기가 딸 걸 말하고 그렇게 얘기할 것 같긴 해요.
음, 그래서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, 이런 것들을 얘기해주면 더 좋다는 거지. 자, 입사 후 포부에서의 계획 세 가지. 우리 그때 입사 후 포부 했지?
네,
입사 후 포부에서, 자, 내가 어떤 포부를, 뭐, 우리가 그때 뭐, 부서장 이렇게 예시로 했는데, 뭐, 부서장이 아니라 뭐 전문가라면, 뭐, 입사 포부가 재무회계 전문가야. 그럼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계획 세 가지를 얘기했잖아.
네,
이거, 이 자체가 자기 개발 아니야?
맞아요.
이거 얘기해주면 돼. 음. 입사 후 분야에 대한, 그러니까 직무에 대한 자기 개발 가능성을 얘기하기 때문에, 저는 입사 후 포부가 뭐고, 이걸 위해서 요 세 가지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해 준 다음에 이거 외에 자격증까지 얘기해 주면 요거 때문에 더 명확해질 수 있고 다른 그 지원자의 답변과도 변별이 된다는 거지. 이해가 가?
네,
그래서 자소서, 뭐 입사 포부 같은 거 어쨌든 자소서를 잘 쓰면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자소서를 잘 써놓으면 면접이 편해져. 이런 질문 나오면 그냥 쉽게 대답할 수 있는 거거든. 알겠지?
네.
음.